자, 현재 모양이 내 스윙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가를 간단하게 짚어드리는 거예요. 현재는 가장 고민이셨던 백스윙 top에서 클럽의 헤드가 내 컨트롤을 잃은 상태로 머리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서 수평을 지나서 넘어가는 움직임을 가진 상태로 이 백스윙이 다시 다운스윙에서 내려오면서 손과 팔 그리고 채를 공의 앞쪽으로 내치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아까 수치가 in to out의 수치가 나왔던 이유가 오버스윙으로 인해서 다시 그 보상 동작으로 내 클럽 헤드를 바깥으로 멀리 던지다 보니까 이게 in to out이 심해지는 거군요. 그래서 결국 결과적으로는 이 바깥쪽으로 던져지면서 몸도 펴지는 배치기 동작도 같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가지고 계신 스윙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거를 단계별로 하나씩 우리가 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다시 매트 위로 올라오셔가지고 가장 먼저 우리가 손대볼 부분은 백스윙 top이에요.
네.
백스윙 top인데 이거를 뭐 짧게 간다, 조금 간다의 느낌은 아니고 약간의 손의 움직임의 변화를 조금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움직임의 변화보다는 손을 그냥 오늘 안 쓸 거예요.
어.
그 백스윙 때 코킹이라는 단어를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코킹을 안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만들어낼 스윙의 큰 컨셉은 백스윙 때는 코킹을 안 한다라고 해서 no cocking으로 갈 거고요.
어. 네.
대신 팔로스루 쪽에는 그 코킹을 다시 집어넣어서 손을 꺾어주는 recocking을 할 겁니다.
어.
그래서 먼저 안 꺾는 백스윙을 같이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드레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 오늘, 오늘 스윙의 목표는 먼저 백스윙 부분은 백스윙이 쭉 올라갔을 때, 자, 이 takeaway 이후 구간에서 평소라면 이제 헤드를 본격적으로 위로 꺾어 올리면서 백스윙 top으로 들어가셨을 겁니다.
네.
그로 인해서 이제 헤드가 top에서 컨트롤을 잃으면서 흔들리는 모양들이 나왔을 거고요.
네.
오늘은 이 takeaway 이후 구간에서 백스윙 top으로 올라가는 이 구간에서 손과 헤드가 같은 스피드로 같은 길이를 같이 올라갈 겁니다.
네. 어. 음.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지금 내 손목이 꺾여 있나요? 어떤가요?
안 꺾였어요.
안 꺾여 있죠.
네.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의 코킹을 줄여서 오버스윙을 잡아내는 해결 방법을 처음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스윙을 가볍게 여러 번 반복을 해볼 건데 세게는 안 쳐주셔도 돼요.
네.
우리 목표는 백스윙이 올라갈 때 손과 헤드를 같이 올려준다라는 느낌이면 충분합니다.
음.
그럼 백스윙 top은 언제 완료가 되냐?
공을 한번 보고 계시겠어요? 공을 봤을 때 내 양손이 이 어깨, 내 오른 어깨 있죠?
네.
이 어깨보다 살짝 더 올라오면 백스윙 top은 끝나요.
음.
내가 느꼈을 때. 그럼 우리가 공을 본 상태에서 그 감각을 한번 느껴볼게요.
네.
계속 눈은 공을 봐주시고 공을 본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올 건데 손목을 안 꺾고 같이 올라가다가 이제 약간 어깨보다 살짝 올라온 느낌이 나죠?
네.
여기가 우리 오늘의 백스윙 top이 될 겁니다.
음.
일단 여기부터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네.
스윙 여러 번 한번 반복해 볼게요.
네.
풀스윙으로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냥 가볍게 퉁퉁 쳐보시면 돼요. 그렇죠. 손목을 꺾지 않는 no cocking의 백스윙을 들어갈 겁니다.
꺾지 않은 어.
오케이. 오케이. 정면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지금 딱 수평 정도로 이루어진 느낌이에요.
음. 어.
수평이라는 거는 사실 느낌은 종수 골퍼가 느꼈을 때의 느낌은 이런 느낌이겠지만 지금 카메라에 잡힌 백스윙 top은 이제 지면과 평행인 요 정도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laughs> 어. 어 네.
이게 이제 내 느낌과 실제 동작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그 느낌을 살려서 아마 백스윙 때는 원래 하셨던 것보다 조금 더 뻣뻣해진 느낌이 들 거예요.
어 네. 네.
손 이런 부분들이 내가 막 유연하게 손을 돌려서 꺾어서 빵 쳐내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좀 뻣뻣한 로보트처럼 다 같이 통으로 움직이는 느낌이 드는 게 맞습니다.
네. 어.
스윙 조금 더 반복해 볼게요. 지금 여러 번 휘둘러 보셨을 때 느낌은 어떠신가요?
그 저는 되게 여기서 멈췄다고 생각을 했는데 수평이라고 하시니까 또 신기하네요.
조금 더 가긴 하죠.
네.
괜찮습니다.
네.
오케이. 손이랑 헤드랑 같이. 오케이. 어드레스 한번 서주시겠어요? 네. 이게, 이게 골프 스윙의 약간 특징 아닌 특징인데요. 백스윙이랑 팔로스루를 나누어 봤을 때 백스윙은 속도가 비교적 느리잖아요.
네.
우리가 팔로스루는 팍팍 헤드가 팍 지나가는데 백스윙은 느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교적 이쪽에서는 손목을 꺾기가 되게 쉽습니다. 느리게 올라가니까.
음. 네.
근데 그에 반해 팔로스루 쪽에 공을 땅 치고 난 다음에 이 팔로스루 쪽에서는 이 헤드 끝이 엄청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꺾기가 쉬울까요? 얘를 따라서 펴내기가 쉬울까요? 그렇죠.
펴내기가 음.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오버스윙이 고민인 분들이 이런 백스윙 쪽엔 많이 꺾었다가 팔로스루는 오히려 그냥 이렇게 펴내는, 그러니까 몸이랑 같이 이렇게 열리는 그 배치기라고 보시면 돼요.
어. 네.
몸이랑 같이 이렇게 펴내면서 열리는 형태를 많이 가지고 계신 이유기도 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익히고자 하는 그 스윙의 컨셉 자체가 백스윙 쪽은 오히려 꺾지 말자, no cocking으로 올라갈 때 여기서 꺾지 말고 같이 이렇게 그냥 들어보자, 이런 느낌으로 들어보고 대신 팔로스루 쪽에서는 과감하게 꺾어서 돌려주자 라는 목표를 가지고 지금 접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자, 스윙 여러 번 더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게 손목을 꺾지 않으면, 손목을 많이 꺾어서 힘을 장전해 오셨던 분들은 내 느낌에 이렇게 꺾인 자세가 되어야만 이 다운스윙을 출발한다라는 몸이, 근육이 그렇게 기억을 되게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음.
근데 그 구간을 우리가 오늘은 안 꺾이고 손만 이제 어깨 너머로 살짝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자, 공 한번 보고 계시겠어요? 이 상태가 백스윙 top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부터 다운스윙을 시작한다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이거를 연속 동작으로 천천히 가보면 백스윙이 올라가서 자, 이 구간부터 꺾지 않고 같이 상승하죠.
네. 네.
상승했는데 이제 어깨를 넘어서 손이 딱 올라왔어요. 여기서부터 다운스윙을 내려오는 겁니다. 이 속도로만 가볍게 공을 쳐볼게요.
어 네.
지금은 풀스윙이 필요하지 않고요. 방금 우리 제가 잡아줬던 그 속도로 천천히 같이 올라가서 끝.
네.
Good. 오늘 중에 가장 좋은 백스윙 top이었습니다.
네.
좋아요.
음.
지금 속도로 반복해 볼게요.
네.
불편하지만 꺾지 않고. 오케이. Good. 자, 백스윙 top은 이제 수평보다 조금씩 덜 가는 느낌으로 확실히 좀 짧아지기 시작을 했고요.
네.
이제 팔로스루에서 휘두르는 느낌을 조금 첨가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 비거리도 이왕이면 같이 뽑아내면 좋으니까 그것도 같이 뽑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어. 네.
자, 팔로스루에 이제 우리가 처음에 목표로 삼았던 오늘의 목표인 이 recocking을 이제 몸에 좀 익혀내도록 할 건데요. 그걸 가장 쉽게 좀 익혀내시기 위해서 채를 반대로 거꾸로 잡고 그립 부분을 헤드 앞쪽으로 그립을 한번 이렇게 잡아줄게요. 그렇게 잡아주시고 이제 그립 부분이 밑으로 내려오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연습 스윙을 가볍게 휘둘러 볼 건데, 우리 목표는 임팩트 순간에 그립 끝이 붕 소리 내면서 휘둘러진 다음에 이 채가 내 등 뒤에 최대한 빠르게 닿아줘야 됩니다.
네. 어.
내 어깨 뒤로 임팩트 순간에 붕 휘둘러내고 내 등 뒤, 어깨 뒤로 빠르게 닿아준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음.
최대한 내 왼 어깨 뒤에, 등 뒤 이쪽에 빠르게 닿을 수 있게 여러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등 뒤까지, 거기까지 확실하게 휘둘러 주시는 거예요.
음.
붕! 오케이. 얹혀지는 느낌이 아니라 등을 때리는 느낌도 좋아요.
어 네.
오케이. 거기까지. 이제 이 느낌에다가 아까 백스윙 때 손목 안 꺾었던 거 있죠?
네. 네.
그것도 같이 첨가해 주시면 금상첨화죠. 백스윙 때 안 꺾고 올려서 우리가 원했던 그 no cocking, 치고 나서는 recocking으로 인해서 채가 빠르게 감겨서 등 뒤에 붙는다.
네. 음.
오케이. 이렇게도 여러 번 반복해 볼게요. 오케이. 그 등 뒤에 닿아주는 느낌이 좋아요.
네.
공 올려놓으시고 스윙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등 뒤로 과감하게 넘겨주고. 팔로스루가 좀 그렇게 시원하게 휙 넘어가는 느낌이 나는 게 맞습니다.
네.
지금 스윙 느낌은 어떠신가요?
전 되게 되게 조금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또 이제 보면 이렇게 <laughs> 됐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네 하고
네. 맞아요. 내 스윙 느낌은 실제랑 다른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근데 이건 누구나 그런 거예요. 타이거 우즈도 그럴 거예요.
네.
음.
<laughs>
내 실제 동작과 내가 느끼는 느낌은 항상 언제나 차이가 있고, 음. 그거를 우리가 흔히 표현할 때 느낌과 실제 동작이 가장 비슷한 날이 그 라이프 베스트 치는 날이라고 합니다.
네. 아.
어, 오늘 그분이 오셨다라고 하는 날이 실제 느낌대로 동작이 나오는 날.
<laughs> 어. 네.
근데 흔치 않다.
음.
그래서 대부분 음. 모두 똑같이 겪는 현상이기 때문에 내 느낌에는 조금 더 과한, 내가 교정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조금 더 과한 느낌을 가지고 반복을 해주시는 게 음.
네.
스윙 교정에서는 가장 좀 단기간에 빠른 효과를 뽑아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스윙 조금 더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백스윙이 오늘 중에 가장 좋았어요.
어. <laughs> 네.
아마 팔로스루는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더 날 거예요.
네.
백스윙은 오히려 좀 붙들려 있지만, 잡혀, 붙잡혀 있지만 이쪽은 내가 원하는 만큼 꺾지 못하지만 팔로스루 쪽을 오히려 그냥 시원하게 더 넘겨내는 느낌이 좋습니다.
네. 네. 음.
다시 네. 한번 공 올려놓으시고요. 음. 이제 어드레스 때 살짝 어드레스 때 드라이버 정렬을, 이게 헤드가, 이건 보시는 분들도 헤드가 헤드면이 내 눈에 보여야 맞는지 아니면 이게 다 닫혀서 아예 헤드면이 안 보여야 맞는지 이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 느낌상에 이 헤드면은 시야에 살짝 윗부분만 보이는 게 맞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대부분의 드라이버 헤드의 경우, 잠깐 이제 놔주시고 헤드의 모양을 보면 헤드가 곡선의 모양을 살짝 그립니다.
음.
대부분의 브랜드의 드라이버 헤드는 이 앞에 면이 완전히 일직선이 아니라 약간의 곡선의 모양을 따라서 뒷면까지 그 곡선이 이어지는 형태거든요.
네.
근데 곡선이 그려져 있는 이 헤드의 모양을 내가 어드레스 때 완전히 헤드가 안 보이게 닫아놓는다 하면 이건 음. 헤드가 닫혀 있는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는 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이 보셨을 때 내 시야에서 이 정도 이제 헤드의 앞면이 살짝 보인다 라고 하는 게 이 드라이버는 스퀘어로 정렬이 됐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립을 한번 잡아주시고 어드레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그래서 내 시야에서 여기는 안 보여도 되지만 이 앞에 부분은 헤드면이 이렇게 살짝은 보여지는 게 맞다.
음.
다 안 보이면 헤드가 완전히 너무 닫힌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그렇죠. 등 뒤로 계속 과감하게 넘겨줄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타점 안쪽 맞는 것도 같이 한번 쳐볼게요. 자, 공이랑 우리 일 센티미터만 살짝 멀어져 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조금 여유롭게 서주시고 좋아요.
오케이, 등 뒤로 잘 넘겨주셨고 오, 피니시 멋있네요. <laughs> 좋습니다. 살짝 뒤쪽으로 일 센티미터만 그저 멀어진 상태에서 공으로 가까이 다가가지 않도록 이 정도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이제 이 스틱 앞으로 안 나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드레스 때 발은 오른쪽에서 참고 왼쪽에서 등 뒤로 감아냅니다.
네.
그, 어, 이건 시원시원하고 좋아요. 그 페어웨이 한복판으로 꽂힌 good shot이네요. 공과 멀찌감치 서주시고 헤드는 살짝 오픈. 어우, 등 뒤로 너무 잘 맞았어요.
네. <laughs>
페어웨이 우측 러프긴 하지만 이건 가장 좀 정타에 가까웠던 샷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날아간 공의 비거리를 보시면 우측 러프지만 이백사십이 미터, 즉 런을 거의 포함하지 않고도 이백사십 미터가 넘게 나갔다라고 볼 수 있죠.
네.
어우, 너무 좋아요. 어우, 너무 좋아요. 이 공도 비거리 한번 보고 갈게요.
네.
얘는 페어웨이에 꽂히면서 오늘 최장거리네요.
<laughs> 전혀.
이백오십팔 미터. 오늘 우리의 최고점의 샷은 페어웨이에 이백오십팔 미터, 거의 이백육십 미터가 날아간 이 스윙의 고점을 좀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laughs>
제가 그 중에서도 계속 지금 레슨을 진행하다가 발과 공과의 간격 그리고 헤드의 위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추가를 해드렸는데 사실 그 부분은 지금 여기가 내가 평소에 하던 연습장 혹은 평소 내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 좀 달라질 수 있는 포인트들이라서 여기서 그냥 어, 어떻게 보면 임시 방편으로 말씀을 드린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어떠셨나요?
좀 컨트롤이 된다는 느낌이 들어서 네, 저는 되게 조금 같다 생각했는데 되게 안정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네. 음, 그, 네.
스윙에. 네. 그리고 아, 네, 그리고 타점도 그 안쪽에 맞는 게 되게 고민이었는데 점점 들어오는 느낌도 있고요.
타점은 사실 공과의 간격으로 좀 저희가 잡아본 부분이 많았죠.
음, 네.
그래서 우-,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회전은 회전대로 내가 가고 싶은 만큼 가되 손목의 움직임을 제어해서 채 오버스윙을 잡겠다라는 전략이었습니다. 음. 물론 이런 이제 전략들을 제가 처음부터 구상을 해서 이제 입혀드린 거였고요.
어.
오늘은 아꼈다가 풀어낸다. 백스윙 때 안 쓰고 안 꺾고 팔로스루 때 꺾어서 과감하게 휘둘러낸다 라는 점만 계속 기억해 주시면 앞으로도 페어웨이에 꽂히는 이백오십 미터 샷을 <laughs> 충분히 많이 만들어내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